안녕하세요. 유노의 소리 검은사막M 모바일 고인물로서 여러분들께 세 번째 ASMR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늦은 새벽녘에 잡목 수사를 마치고 집에 돌아왔을 때 모바일 보았는데요. 제가 뜻하지 않게 처음으로 필드에서 뭔가 소중한 무언가를 드랍하게 되었습니다. 그 드랍한 아이템을 가지고 마을로 돌아가서 함정 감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또 힌트가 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 소리를 딱 한 번밖에 못 들려드립니다. 왜냐면 그 아이템을 진짜 처음으로 필드에서 주워봤기 때문에 그 필드에서 주웠던 그 아이템을 여러분들은 유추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일단 마을로 떠나볼게요. 참고로 제가 주운 이 아이템은 하둠 지역에서 줍게 되었고요. 처음으로 주워봤습니다. 일단 NPC한테 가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그 NPC한테 저의 이 아이템을 평가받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이 아이템은 무엇이었을까요? 한번 맞춰보세요. 과연 이 아이템은 무엇을 제가 감정을 받은 걸까요? 힌트는 하둠 지역에서 출몰되는 아이템이고요. 저는 처음으로 이거를 하둠 지역에서 처음 드랍해 주워봤습니다. 고맙습니다.